드디어 텐트를 걷으러 가요. 시간이 안 나가지고 여태까지 걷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손님들이 계속 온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고 그랬었는데, 텐트 상태가 매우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싸가지고 서울로 올 수가 없었거든요. 아예 거기서 싼 다음에 내일 오는 길에 저기 남양주에 텐트인데요. 거기에다 그냥 맡기고 오려고요. 견적을 내보니까 뭐 한 40만원? 그리고 뭐 발수 코팅까지 하면 50만원 정도 한다고 그러는데 진짜 버리고 싶었거든요. 아니면은 그냥 당근에 올려가지고 이거 세탁해가지고 쓸 사람 이렇게 좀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텐트가 뭐 제가 많은 것도 아니고 면 텐트 좋잖아요. 에어 텐트에다가 어떻게든 한번 세탁을 해서 한번 써볼게요. 오늘은 우선 가가지고 고기 좀 구워 먹고 내일 오는 길에 맡기고 오겠습니다. 벌써 덥네요. 지금 시간이 8시 13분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깼어요. 날씨가 쾌청합니다. 이게 텐트입니다. 텐트. 어차피 제대로 막 이쁘게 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바로바로 세탁소에 보낼 거니까 거기서도 어차피 펴야 되잖아요. 저거를 잘 싸가지고 차에다가 넣어볼게요. 이거를 김장백 같은 걸 하나 사왔어요. 그거를 싸면 될 것 같아요. 각종 벌레와 해충이 있을 것 같아요. 벌레들이 면 텐트를 또 좋아하나 봐요. 이런 식으로 곰팡이 같은 것도 많이 있고. 장박은 안 하는 걸로 이제. 아, 이거 트렁크에 꽉 찼어요. 이거 빨리 세탁소로 보내버리고 싶네 이거. 아니, 버리고 싶네. 텐트 1호점인데요. 제 텐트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맡기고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4, 50만 원 나오겠죠? 겁나네요. 새 텐트를 산 게 나을지. 어쨌든 맡기고 내일 월요일쯤에 아마 다른 분이 전화를 주실 것 같은데 자세한 내용 그리고 뭐 얼마가 나올지는 그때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볼게요.
예, 그냥 네이처하이크 12Y 주신 거죠? 네. 그럼 장박은 얼마나 하셨을까요? 아, 4월에 철수를 했는데 이제 가져오신 거라는 거죠?
네.
5개월 하셨네요. 일단 비용은 저희가 이게 일단 견적은 정해져 있어요.
네.
기본 세탁은 22만 원 나오시고요. 장박 이제 특수 세탁 비용이 13만 2천 원이 추가가 되세요.
네네.
네, 비용이 35만 2천 원인데 조금 할인해 드릴게요. 세탁하고 쓰시면 좋죠. 장박으로 쓰긴 좋으니까. 네, 요거 32만 원 견적 드리는 걸로 하고요.
네네.
네네, 기간은 한 달 정도 보시고요.
네. 뭐 천천히 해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그쵸, 요거 가을이나 겨울에 쓰실 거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완료 후에 찾으러 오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집도 바로 근처라 가지고.
아, 다행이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텐트 진짜 많다. 계십니까? 저 내 텐트 보이나? 어딘가에 있을 텐데 사장님이 안 계신가?
찾으러 오셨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찾으러 왔어요?
네.
올해 찾으러 온다 해놓고 올해 안 오신 분이 두 분 있거든.
네.
이 카즈미하고 요 분인데 다시 올려놓기가 너무 무거워서 여기다 놔뒀거든.
네, 맞아요. 제가 차를 팔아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채워줄게요. 감사합니다.
아, 네. 무거우면 뭐 남자 노가다죠.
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랜만에 보는 내 텐트. 이게 트렁크가 안 닫히고 나가는 거는 없겠구만. 자, 과연? 근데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아. 짐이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잘 안 보여요, 밖에가. 하지만 따다단 잘 보여요. 무슨 비가 이렇게 오는 거죠, 갑자기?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와, 너무 가을가을하다. 늦었어요. 차도 많이 밀리고 둔내 캠프에서 장박지를 한번 보느라고 좀 늦었는데 좋은 자리 못 잡을 것 같네요. 아쉽네. 우선 텐트부터 한번 쳐볼게요. 팩이 없어서 팩을 확인하고 갖고 왔어야 됐는데. 텐트 오랜만이네요. 또.
와, 텐트가 거의 새 거가 됐어요. 저런 에어폴대가 조금 삐뚤어지긴 했는데 저건 어차피 벨크로 형식이라 가지고 끼워 넣으면 되는 것 같고, 아니 이거 할 때는 이 세탁 가격이 거의 새 거랑 요새 나오는 새 거랑 비슷하단 말이죠, 시세가. 그래가지고 아, 좀 그랬나 싶었는데 하고 나니까 이 정도 그렇게 돈을 많이 받고도 사람들이 만족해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돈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진짜. 이거 오늘 펴보고 좀 상태가 안 좋으면은 그냥 버리려고 그랬거든요. 요번 장박 한번 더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어차피 찍찍이래 가지고 잘 끼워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끼워 넣으면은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아까 그랬는데 끼워 넣은 거고, 저기는 다 괜찮네요. 화목난로를 갖고 오긴 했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다가 할 거긴 한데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불멍 같은 걸 해도 될지 몰라서 우선은 설치를 안 해놓고 그냥 이렇게만 냅둬놔 볼게요. 그리고 이따가 불을 피워도 될 것 같다 싶으면은 연통을 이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꽤 많이 불고 있어요. 보시면은 저기 풍차도 돌아간다.
지금 온도 10도인데 이거 키자마자 정말 따뜻해지고 있어요. 10분 정도 있으면 엄청 따뜻해질 것 같긴 한데 요거 이따가 한번 몇 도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 따뜻하다. 맥주 하나 갖고 와야겠다. 아, 너무 따뜻하다. 미쳤네 이거. 와. <laughs> 와, 거의 한 6도가 올랐네. 미쳤다, 미쳤어.
좀 딱딱하네. 물을 한번 사가야 되나?